안녕, 자르기 친구들. 설날, 뭐가 생각나? 세배 맞아, 그렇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면 세뱃돈 주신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복주머니. 필요한 색은 알록달록 예쁜 색을 다 모아 색동으로 만들어 보자. 먼저 예쁜 주황색으로 둥그렇게 둥글둥글, 둥글둥글, 둥글둥글 꾹글러 둥그렇게 만들어주면 돼 약간 옆으로 길쭉하게 조금만 예쁜 색깔 너희 좋아하는 색다 짱아 난 파란색 w h 같이 같이 설날은 어저께 고요 Young to say, little lamb, little lamb, Mary had a little lamb, its fleece was white as snow. Mary had a little lamb, little lamb, little lamb, Mary had a little lamb, its fleece was white as. 돈 빠지지 않게 묶어야잖아 끈으로 먼저 주황색으로 반죽을 잘해서 길게 늘려 네모나게 해서 주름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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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게 주름 잡는거야 예쁜 구슬 작게 만들어서 동글동글, 동글동글 조그맣게 네 개만 붙여주자. 그리고 복주머니에 덧댔기 때문에 여기가 울퉁불퉁하잖아. 우리 끈으로 묶어주잖아. 그 끈을! 가늘고 길게 만들자. 자, 밀어요. 쓱쓱쓱쓱쓱쓱 밀어서 가늘게 잘라. 하나 붙이고 또한줄더 붙이고 그 다음은 구슬하고 연결을 해줘야겠지? 같은 색으로 가늘게 실처럼 붙여주면 돼. 어때? 알록달록 예쁜 복주머니. 완성! 올한 해도 건강하고 씩씩하게! 차륙 친구들 쑥쑥 자라라! 안녕!